강동구는 추석을 맞아 친선도시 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열었는데요. 올해에는 지난해보다 참여 농가가 큰 폭으로 증가해 풍성함을 더했습니다. 유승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 팔도 우리 농수산물이 강동구청 앞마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탐스럽게 영근 사과와 복숭아, 포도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햇볕에 정성스럽게 말린 태양초 고추는 김장철을 앞둔 이맘때가 제철입니다. 전통 한과와 곶감 등 건강한 간식거리도 인기 품목입니다. 바다의 향을 머금은 각종 해조류는 전라남도 완도와 고흥에서 온 특산품입니다. 가격대는 유통마진을 빼 시중가보다 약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합니다. 생산자가 직접 판매에 나선 만큼 최대 경쟁력은 상품에 대한 신뢰입니다.
네, 제가 직접 거금대교 밑에서 직접 어, 생산해서 가공해서 판매까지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완제품 만들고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믿을 수 있게끔 우리 애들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역 특산품으로 만든 디저트는 아침부터 모두 판매될 정도로 인기를 누립니다.
포천이 사과랑 포도가 유명해요. 그래서 저희가 사과로 디저트를 만들었어요. 아예 매대를 깔고 있는데 이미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 일찍 끝나고 지금 이 차 물량을 다시 직원 통해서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그것도 지금 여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직거래 장터에는 강동구와 친선 도시로 협약한 전국 서른네 개 농가가 참여했습니다. 주민에게는 먼 곳에서 온 특산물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생산자에게도 판로 개척의 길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상생의 장입니다.
도시 간 친선 도모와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직거래 장터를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주민들은 신선한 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 좋고, 참여 농가는 지역 특산물을 홍보하고 유통 없이 직접 판매하여 수익 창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향의 맛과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추석맞이 친선도시 특산물 직거래 장터. 방문객들은 넉넉한 인심도 장바구니에 담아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